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4장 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25절 중간까지, 25절의 중간에 동그라미가 쳐져 있어요. 그래서 갈멜산으로 가서 하나님의 사람을 만났다, 여기까지가 이제 20 오늘 본문으로 이렇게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4장 1절부터 25절까지고요. 지금 읽는 것은 1절과 2절 두 구절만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천천히 같이 맞춰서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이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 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아멘. <coughs> 죄송합니다. 열왕기하 4장은요 총 44절까지 있는 긴 장이기 때문에 오늘과 내일 두 번에 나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 5장, 6장은 엘리야의 후계자인 엘리사의 활약상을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엘리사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엘 하나님, 리샤, 리샤 하면 구원이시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기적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구원을 주시는 분이심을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4장에서는 세 가지의 기적을 보여주시는데요. 먼저 1절부터 7절까지는 엘리사의 제자 중 한 사람이 죽었는데 너무나 가난하여 빚을 낸 것을 갚을 수가 없자 빚을 준 사람이 그 아들을 데려가려 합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엘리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죠. 오늘 3절에 보시면요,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모든 이웃에게서 그릇을 많이 빌려오라. 그리고 문을 닫고 기름을 부으라. 여인이 순종해서 붓자 6절에 보니까요, 빌려온 모든 그릇에 기름이 가득 차게 되고 더 이상 빈 그릇이 없자 기름이 그치게 됩니다. 7절에 엘리사가 여인에게 말하죠. 그 기름으로 빚을 갚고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라고 격려합니다. 엘리사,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이것을 보여주는 거죠.
이 성경 구절을 보고 하나님의 일이 되게 하려면 빚을 얻어서라도 그냥 크게 얻어서 그냥 빚을 크게 얻어서 그러면 하나님이 다 채우신다. 교회도 그냥 크게 지어야 하나님이 채우신다. 제발 이렇게 적용하지 마세요. 이게 엘리사라고 하는 특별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보여주기 위해서 행하신 거죠. 우리는 우리에게만 적용되는 우리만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것으로 하나님의 구원이심을 드러내야 되는 거죠. 어떤 사람은 나에게 사명으로 맡겨주신 주방에서 최선으로 주방의 일들을 감당하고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음식을 만들어서 이렇게 제공하고 자녀나 또 남편에게 부지런히 섬겨서 그 남편이나 자녀들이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의 현장으로 파송을, 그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들이 되는 거예요. 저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은 성실하게 예배를 준비하고 최선으로 예배 준비해서 예배를 잘 인도하고 성도들이 은혜 받게 하는 것, 그게 제 사명이죠. 저는 그것이 제가 하나님을 드러내는 방법인 거예요. 엘리사는 이렇게 하나님을 드러낸 거죠. 근데 이걸 가지고 자기에게 똑같이 해서 그냥 빚을 얻어도 빚을 많이 얻어야 되고 교회를 지어도 크게 교회를 지어야, 내 입을 크게 열라. 그러니까 크게 열어라. 그렇게 설교하면 가짜예요. 그 사람. 가지 마세요. 그런 교회는 가지 마세요. 엘리사의 첫 번째 기적은요, 소금을 물에 넣어서 좋은 물을 만든 것이고요. 두 번째는 에돔 광야에서 물을 피로 보게 하고 모압을 이긴 것이고요. 세 번째는 오늘 여인의 기름병 사건이고요. 네 번째는 이제 8절부터 수넴 여인에게 아들을 주시고 다시 살리신 기적입니다. 8절에 엘리사가 수넴이라는 지역을 지날 때 거기에 한 귀한 여인이 있었는데 그가 길을 가는 엘리사에게 간절히 권해서 음식을 먹게 합니다. 엘리사도 그곳을 지날 때마다 그 집에 들어가 음식을 먹습니다. 10절에 나중에는 작은 방도 만들고 침상도 만들고 책상과 의자와 촛대도 만들어서 선지자 엘리사가 사역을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것을 보면 왜 8절에서 수넴 여인을 한 귀한 여인이라고 성경이 말했는지를 알 수 있죠. 적어도 이 여인에게는요, 하나님의 사람을 볼 수 있는 안목이 있었고요, 하나님의 사람을 돕고자 하는 긍휼의 마음이 있었고, 하나님의 일에 자신도 참여하고자 하는 열정을 지니고 있던 사람입니다. 게다가 이 여인은 사심도 없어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람으로부터 귀함을 받는 사람은 동일합니다. 사람을 보는 안목, 사람을 사랑하는 긍휼의 마음, 선한 일에 참여하고자 하는 열정, 그리고 이 모든 일에 사심이 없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 귀한 사람으로 평가받고 사랑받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14절에 엘리사가 그 여인에게 아들이 없고 남편은 늙어서 더 이상 임신할 수 없다는 것을 보고를 받고 16절에 엘리사가 내년 이때쯤에 네가 아들을 안을 것이다 라고 축복합니다. 그러나 그 여인 처음부터 행한 선행에 사심이 없었던 터라 아니로소이다, 내 주 하나님의 사람이여 당신의 계집종을 속이지 마소서. 이 얘기는 내가 그러려고 이거 한 거 아니에요. 제가 그거를 바라고 당신에게 이렇게 선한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의미예요. 또한 이 말에는 문자적으로는 속임수의 헛된 소망을 나에게 일으키지 마십시오, 또는 나를 어떤 거짓 소망으로부터 흥분시키지 마십시오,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선지자의 말을 도리어 헛된 꿈만 부풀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한 것은요, 자기가 자신과 남편을 잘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말을 한 것이고요. 그리고 그 속에 사심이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거죠. 그러나 이 여인의 대답 속에는 비록 헛된 소망이지만 아이에 대한 소망이 있었다는 것과, 이전에는 나에게 아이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소망이 이전에 있었죠. 또 비록 거짓 소망으로 흥분되는 소식이지만 아이에 대한 소식을 들을 때 그 속에서 흥분됨이 있었다는 것을 엿볼 수 있는 거죠. 평생 아이가 없었으니 선지자가 네가 내년에 아이가 있을 거야 이 얘기를 들을 때 이미 포기했지만 더 이상 아이가 있을 수 없는 자기의 상황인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얼마나 속에서 소망이 솟았겠어요. 지금 그거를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1년 후에 17절에 엘리사의 예언대로 그 여인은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런데 아이가 무럭무럭 자라서 19절에 자기가 머리가 아프다고 그 부모에게 의사 표현을 할 정도의 나이가 된 거죠. 최소 말을 할 수 있었단 얘기예요. 아장아장 걸으면서 엄마 내가 지금 머리가 아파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로 큰 거예요. 근데 그때 갑자기 아이가 내 머리야 내 머리야 하더니 20절에 어머니의 무릎에서 죽고 맙니다. 죽은 아이를 침상 위에 두고 어머니가 한 첫 번째 행동은 22절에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달려간 것에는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가기만 하면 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이라는 확신에 찬 여인의 믿음이 나타나 있는 거죠.
수넴 여인이 이런 믿음을 갖게 된 것은요, 첫째, 아이를 가질 수 없던 부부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아들을 낳았던 사실. 두 번째, 엘리사를 오랫동안 섬기면서 체득된 영적 지혜로 엘리사가 이 죽음의 문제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죠. 여인은 믿음으로 선지자를 향해서 가는데 23절에 보니까요, 남편은 오늘이 초하루가 아니냐, 안식일도 아닌데 어떻게 선지자가 어떻게 선지자에게 가냐 만류합니다. 당시에 초하루와 안식일은 종교적 휴일로 여겼기 때문에 선지자나 제사장들이 종교적 행위를 쉬는 날이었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전화하고 월요일날, 목사님 오늘 쉬시죠? <laughs> 사람들이 대부분 월요일날은 목사님 쉬는 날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그게 초하루에는 선지자가 없을 거니까 가지 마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남편이 만류한 것이고요. 이런 남편에게 이 여인의 대답이 참으로 참으로 지혜롭습니다. 23절 끝에 보면요, 여인이 이르되 평안을 비나이다 하니라. 이 대답은 아무 일 없다 또는 걱정하지 말라 이런 뜻이에요. 이것은 그녀가 남편을 안심시키기 위한 지혜로운 처신이었고요. 또한 모든 문제가 잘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에 근거한 확신의 표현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평안하십니까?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이 없이는 평안을 누리지 못하죠. 로마서 8장 5절 6절에 보면요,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말씀합니다. 맨날 걱정돼갖고 죽겠어. 그 육신을 따르는 자예요. 그냥 냉정하게 얘기해 보면 나는 맨날 걱정이 많아. 그냥 하고 나 걱정이 많아서 죽을 지경이야. 그 육신을 따르는 거예요. 당장 나 앞에 칼이 들어와도 내 영혼은 평안하다. 그 정도 사람이 되어야 그 사람이 영의 사람이죠. 나는 오늘 죽어도 난 하나님 앞에 가는 거야. 나는 걱정이 없어. 나는 오늘 죽어도, 나 지금 당장 여기서 죽어도 내가 눈 뜨면 하나님 앞에 있을 거다. 그 정도의 담력은 갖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 정도의 담력을 갖고 살면요, 세상에서 잔잔한 파도 그까짓 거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을 향해 날마다 내 영혼아 평안하라 선언하셔야 합니다. 육신의 생각을 제거하고 날마다 영의 생각을 따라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하는 비결이 되는 거죠. 24절에 보니까요, 이 여인이 종에게 지금 그 갈멜산으로 갈 건데 끝에 보시니까 멈추지 말고 달려라. 이 여인의 열정을 지금 표현한 거죠. 내가 말하기 전에는 이 마차를 멈추지 말고 아이에게 달려라. 이 다급함도 표현하면서 동시에 이 여인의 믿음도 표현한 거죠. 내가 말하기 전에는 멈추지 말아라. 그리고 25절에 드디어 갈멜산에서 엘리야를 만나게 됩니다. 이후는 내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드러내는 엘리사처럼 우리도 우리의 모든 언어와 행동과 생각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원이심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쓸 것을 날마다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 더욱 풍성한 감사가 있게 하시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기적 가운데 살고 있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인정하고 인식하고 인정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더욱 믿음으로 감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